야, 거리, 야, 민준, 거리 되면 그냥 민준.
슈팅 많이 해, 슈팅 많이 해.
거리 나면 바로 때려 그냥. 야, 민준이, 유담이, 야, 민준, 민준, 거리 나면 바로 때려. 자, up. 잡았다. 야, 야,
해봐. 네가 이겨. 해봐, 네가 해. 카페.
때려, 때려. 민준, 꼬바로 그냥 때리면 되겠다, 마.
야, 3명이
바짝 해라, 바짝.
나가야지, 민준아.
Line up, line up. 재성 up. 재성이 line up. 괜찮아, 괜찮아.
민준아, 잘 움직였어. 지금처럼 움직이면 얘네가 살아서 나오잖아. 잘 움직였다고.
<clears throat> 유담이 쳐줘라, 유담이 쳐줘. 됐어, 스톱. 됐어, 됐어. 그만 가, 그만 가.
한결이가 좁혀야지. 공이 거기 없잖아. 좁혀야지, 그래. 재성아, 한균한테 얘기해야 돼.
여기서 앞에서 눌러, 앞에서 눌러. 오케이.
출발. 가지고 나와, 나와.
한결이 준비해라, 한결이 준비해라. 항상 준비해, 임마.
가지고 나오다가 거기 왜 그래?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현재야, 퉁 찰 거야. 퉁 찰 거야. 재성 오지마, 오지마. 절로 가. 오지마.
에스케이프야.
야, 현재가 이번에 자르고, 현재가 이번에 자르고.
야, 현일아, 너 야, 현일아. 아니야, 야, 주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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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앞쪽, 앞에 꼭지점 하나 서 있어.
아니야, 올려놔, 올려놔.
아니, 아니, 수비할 준비하라고. 역습 카운터.
올려놓으라고.
말하면서 해, 말.
마무리, 마무리. 아이, 마무리 해줘야지 마.
하프라인, 하프라인 잡아, 하프라인.
기다려, 왜
하프라인 잡아.
가지고 나와, 지영아, 갖고 나와.
수비 준비해, 수비 준비해.
민준아 나가, 민준아 나가. 나가라고.
가!
리바운드 내가 말했잖아. 리바운드 따라고.
지금?
한결, 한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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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아니야, 더 벌려야 돼. 너 더 벌려야 돼.
주원아, 뭐해?
슈팅까지 해. 마무리까지 해야 돼.
주원아, 가지고 나가도 되는데 왜 그래? 재윤이, 그렇게 찰 거야?
없었는데.
어?
주하나 좀 잘 보던 들어와도 돼.
잔잔잔 하라니까 니네 왜 그래?
슈팅까지 해. 한결 안으로 서는 거야, 안으로. 네가 현율이 안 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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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같이 떠, 같이 떠, 떠, 떠.
나가.
나와, 빨리 나와. 뭐하니 너? 야, 야, 너 뭐해?
한결아 9번 체크해야 돼. 한결아 9번 체크해야 돼.
지영이 줘. 지영. 가지고 나가봐. 재윤이 출발해. 아직 더 갖고 가, 더 갖고 가, 더.
아이, 내가 말했잖아.
그냥 가, 그냥 가. 빵!
한결, 한결.
빵! 원! 야, 지영아, 지영아. 더 가지라고 지금 봐봐. 내가 드리블 얘기한 거. 차가지고 그러니까 그 전에 페이크 동작이 들어가라고 하는 거야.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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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결아 그만 그만 한결아 그만 가. 어디까지 가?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재윤 좋아.
어디까지 가 너?
잘했어, 잘했어. 야, 잔잔잔 해, 잔잔잔. 천천히 여유. 또 움직이자, 움직여. 지금 바짝, 바짝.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들어가면 안 돼. 아, 자신 있게 하라니까 진짜.
기다려. 또 시작하는 거지, 이거. 어. 그렇지, 여유, 여유.
현율이야, 현철아 붙어 다니지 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더, 더.
한결아 공간에서 나 민준아 나올 필요 없고 공간으로 그냥 서가지고 있으면 공간 딱 뛰쳐나올 때 한 번씩만 막아줘.
야야, 포드들 중앙에서 하지 말고 사이드로 좀 빠져주고 해야 돼.
서준아. 지영아, 더 나와. 더 올려, 서준이를 더 올려.
이동시켜. 그렇지.
주원아, 주원아.
침착, 침착, 침착. 다
성표야, 라인 벌려, 성표. 성표 어디가 아니야.
민준아, 민준아, 드리블 자체가 뺑글뺑글 돌잖아. 터치하고 툭, 툭, 툭 이렇게 빠져나가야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왜 섰어? 아니, 여기서 부른 줄 알고 휘슬 불었는데 제가 파울인 줄 알고 선 거야 저기서. 아웃 안 되는데 네가 왜 서 가다가.
재성아 너무 급하게 하지 마. 한결이가 멘트를 잡혔으면 뒤에서 때려놔.
야.
제 현재 아,
현재
여기서 불렀는데.
파울이야 너. 파울. 아. 야, 이씨. 북한결이 조이 파울 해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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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를 헷갈리면 심판이 손으로 때까지 그냥
집중해라 한결아. 아유, 실수한 거지.
신경 쓰지 말고.
야, 얘들아, 지금 얘 한 명 있어. 올려서 해. 왜 쳐줘 니네 지금. 재정이가 지금 잡는데.
재윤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야, 재성이가 잡을 수 있어.
아, 올려서 해.
양 몰라.
하나 넘기는 거 여기. 현재야, 여기 리바운드 보라고, 현재야.
현재야, 현재야, 현재야.
하나.
바짝, 바짝, 바짝.
왜 자꾸 쳐줘서 하냐? 이거 현재 거, 현재 거.
됐다, 유담.
에이! 에이!
슈팅까지 해야 돼. 무조건 슈팅까지 하고 나와야 돼.
진우.
민준 가, 민준 가, 민준 가.
야, 좀 더 빨리 떠나야 돼, 얘들아. 야, 재윤아.
됐다.
재준아. 주고 빨리 이동을 해.
유담아, 공 끝까지 보고 컨트롤해서 나가야지.
동현이 돌아 뛰어. 재윤아 찾아가.
몸이 또 빠져 있잖아.
돌려! 돌려놔!
골대 앞에는 침착하라고.
야, 여기 있어도 돼. 여기 있어도 돼. 얘가 계속 의식하게 만들으라고.
재윤아, 밀리는 대로 가는 게 아니고 그게 먼저야.
그래야 현윤이가 살 거 아니야.
승현이 있잖아, 승현이.
바짝. 동현아, 좀 적극적인 거
다시 좁히고, 다시 좁히고 빨리 임마. 카운터 맞으면
줘.
재성 다
어떡하려고.
적극적으로
몰려 있잖아. 여기 하고 하나 걸치면 되잖아. 현유들은 홀인데.
쳐버려.
준비해.
재윤이, 집중해. 재준아, 거기 왜 있어? 이리 같이 와야지. 몸으로 body, body 더. 흑! 오케이, 더. 하나, 하나, 하나.
저거는 준 사람이 잘못이야. 아무도 없는데 뒤에 없다고 말해줘야지.
야, 뒤에 봐, 주영아, 뒤에. 오케이, good.
나가.
우리 거 아니야! 나가 그냥!
도현아, 도현아.
빨리 나가. 더 대쉬로 나가!
반대로만 돌아서 골 반대로만 뛰자.
안 돼, 안 돼. 주면 안 돼.
그냥 먼저 출발해.
크로스
한결아 들어가,
재준이 출발해,
강해!
한결아 들어가.
재준이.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들어가, 한결아.
지영아 가지고 나와. 빨리 와, 빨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일리 와, 일리.
오케이, 갖고 나와. 밀고 나와! 아.
침착, 침착.
네가 해.
해.
돌아서 네가 빠르더만.
그렇지. 아우, 좋아.
야, 민준아. 너 못 막아.
지영아,
치고 들어가면 되겠다 그냥.
현유라.
그냥 와버려. 야, 그리고 오면 세워.
돌려치면 되잖아. 뺏길 것 같아요, 이 지역에서. 뺏길 것 같으면 돌려치면 돼. 그럼 공이 저기서 뺏겨버리니까 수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위에 지역에서는 돌려쳐. 뺏길 것 같으면.
전진!
야, 민준아, 네가 앞에 서 있고, 야, 유담이까지 쳐줘.
전! 오케이, 해.
한결아, 좁히는 거야. 현재까지 좁히는 거야.
거기 서 있어. 그냥 민준아 거기 서 있어.
야, 여기 줘서 가면 되잖아. 아, 왜 너 때문에 자꾸 그렇게 하게 해? 아니, 소준아, 아무도 없잖아, 앞에. 아, 뭐하러 붙어, 뭐하러 붙어. 떨어져 있다가 아래. 이제 떠, 떠. 이제 야, 주영아 쓰지 말고, 오케이, 팍!
너 옵사이드다.
팍! 오케이, good. 지금 늦었어, 주영이.
Line up!
나는 쓸게.
쳐버리라니까.
재성이가 애매하게 하는 거야.
혜민이 야, 너나 뛰고, 너나 뛰고.
주하나!
성표야, 일로 와야 돼. 성표야, 일로 와야 돼. 성표야, 일로 와야 돼.
빨리 해, 빨리 해.
잡아 들어가야지.
둘, 셋,
거기 써야 돼. 거기 써야 돼.
야! 주하나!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뽕 날 때 네가 밀고 나가려고 하면 계속 지는 거야.
한 번에 뻗!
침착하게 대고만 있어.
Good! 하나!
야야야야.
더! 여유!
다시.
야, 재윤!
핸들!
너 플레이, 야! 선우야, 괜찮으니까 발로 하려고 해. 선우야, 필드라고 생각하라고. 그거 해봐봐. 줘. 선우 다시 줘봐. 선우 줘봐봐. 선우 줘봐. 또 받아.
침착, 침착!
또 오케이.
더 밀어. 오케이, good.
가지고 와, 이제 일로 와. 서.
오케이, 침착. 뒤에다 때려놔.
서 그냥. 서 이제 봐.
유담이 뒤에다.
더.
그렇지! 아이고.
지금!
유담아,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 글로 때리게.
피니시! 그냥 피니시! 가서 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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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여유! 여유! 오케이, 일단 세워. 딱 세워.
민준이, 유담이 준비해야지.
안 되면 또 여기! 오케이.
현율아, 움직여라.
재윤이 출발!
됐다. 침착. 침착.
재윤아! 빨리 움직이라고. 재윤아!
재성아, 넘을 것 같은 스텝이 가야지. 왜 그런 헤딩을 또 자꾸. 현율, 현재가 오면 사이에 거를 꼭 받아야지.
재준아! 야!
어, 뭐야?
아, 왜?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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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배회하고 있어, 배회. 가지고 나가! 나가! 재윤이 벌려야지. 아, 역시 너.
침착, 침착!
거기서!
민준아, 민준아, 침투 사이에 필요 없잖아.
야, 이서준. 아니, 아무도 없잖아. 아니, 아무도 없잖아. 아이씨. 아니, 아무도 없잖아.
완아, 완아, 네가 말하면 되는 거잖아.
갖고 가.
현재, 현재 주변을 살펴야지.
지금 쳐버려. 재준이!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머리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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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에이.
현율아, 얘기했잖아. 현재야, 내려서 받으라고. 시작을 빌드업할 때 내려서 하자 그랬잖아. 현율아!
야, 재윤. 야.
이성이랑 작아서 니네 야 힘이 겹치면 안 돼, 니네가.
하나, 둘, 셋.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성표야, 성표야!
성표! 성표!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오라고 저기 사이드.
다 거기로 가고 있어.
야야야.
도현이도 일로 오고.
도현아, 도현아, 아니 가운데 들어가. 거기, 거기, 거기,
야,
사이 그래 사이.
거기.
김현준, 유현재 빌드업 할 때 내려서 하자고 했잖아.
재준이가 가. 재윤이가 와. 하나 할 거야. 하나.
재성아, 안 붙으면 갖고 있으라 그래.
도현아 밀어내버려. 야야야야.
승윤아, 재성이한테 붙었잖아. 갖고 있어.
야 세게 쳐 세게. 하나야 하나.
1m 떨어져야 돼요.
더 와야 돼, 더 와야 돼. 재윤아 하나.
옆으로 서야 돼요. 옆으로. 오케이 됐어.
야 성태 출발. 그거야. 오케이 good. 너무 벌어져 있었어.
민준아 움직여라. 그냥 가, 그냥 가.
야 뭐하러 내려가. 야 뜰 준비해. 떠 그냥 일단 떠.
현율이가 자르면 현재가 오면 되겠다. 빨리 잘라라 현재야. 돌려쳐, 돌려쳐. 그렇지. 너도. 그렇지, 너도.
Good.
잘했어, 잘했어.
야 네가 와야 돼.
지영아 네가 왔어야 돼. 지금 바지 넣어. 지금 넣어. 지금 넣어. 지금 넣어. 지금 넣어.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야 성태야.
이강 준비를 해.
지금 빨리 줘. 빨리 줘. 성태야 출발. 두원아 출발.
현율아 내려앉아. 현율아 내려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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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율 줘.
주영아 여기 가다가 소리가 반대
됐어, 됐어. 움직임 보드. 이동시켜, 이동시켜.
서준아 대비하려면 대비가 있어.
그렇지. 논속 침착, 침착. 1대1 1대1.
너무 대비하고 따라서.
그렇지. 아이고야.
야야 서윤아 골대 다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한결아, 이게 지금 네가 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슈팅인지 크로스인지 정확히 하고 차라고.
가. 지영아 너도 들어가.
에라 모르겠다가 아니라.
너 3번 스크린.
더 들어가. 99번까지 들어가.
야야 서준아 더 앞으로 와. 더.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Good! 아이씨! 아유 서준!
이게 왜 나서 그런 거야? 멘트가 이렇게 움직이지?
약한 지점을 잘 찾아야 돼 성태야. 저기 앞에 같이 서 서준이하고 같이 서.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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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Good!
에이, 헤딩 크로스.
아니 성태야 마무리해버려도 되는데. 잔잔잔!
현율아, 현율아, 코너킥 집중해야 돼.
더 더 더!
승윤!
눌러야 돼.
성태야 같이!
스피드 붙기 전에 눌러야 돼. 아 스피드 붙기 눌러야 되니까 저건 빠르니까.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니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핸드볼 핸드볼 헤이!
서준아, 야 사이드, 야 사이드 봐봐. 쟤 스피드 붙기 전에 미리 막아야 된다고.
도하나. 야 도현아 도현아.
현율아 거기 있으라고 왜 와? 현율아, 현율아.
그 스피드 붙기 전에 쟤 빠르니까 미리 죽여놔야 된다니까.
반대로 움직이라고.
그래야 네가 힘 안 들어.
예, 민준! 그렇지, 그냥 가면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때리면 안 돼. 킥을 발밑 줘야 돼.
좁아서 재성아 빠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차놔야 돼. 괜찮아.
해. 잡아 볼.
따라가지 마, 재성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됐어.
재준아, 재준아. 스크린하라고 앞에서 앞에. 도현아, 돌아 뛰어. 도현이 출발.
민준이하고 유담이가 준비해야 된다. 민준이하고 유담이가.
바로 바로 골대로 골대로. 아니 때려 아까 해야 돼 아까.
야, 때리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우리 거 잘게 썰어서 가.
됐어.
괜찮으니까 계속 받아야 돼. 준비하고. 재성아 깊게 서.
가운데 가운데야 가운데야 못 뛰게.
아, 현율아 깊게 서.
치고 와 치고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야 나가. 야 나가 나가. 성재야 나가.
나가 괜찮아 그냥 괜찮아 잘하고 있어.
한결 나가. 더 치고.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
아까 봤어. 잘했어 야.
까지 말자고.
도현아, 도현아.
집중하자.
야, 둘만 서, 둘.
침착, 침착. 찢어져 보드.
재준이 뭐해? 선우야, 골대 안으로 가라고. 더, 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저쪽으로 가. 됐어, 오케이. 야.
여유 여유.
침착, 침착.
도현아 라인 밟고
여기. 그렇지.
밟았어.
아이고.
냅둬 냅둬 냅둬.
야야야, 이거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하자고. 현율아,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하자고.
야 민준아 더 깊게 박혀서 왼발. 더 깊게 더 깊게 더 깊게 더 깊게 더 더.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아까 얘기한 거.
야 이쪽이다 이쪽이다 이쪽이야 이쪽이야.
야, 아까 유담아, 아까 감독 뭐 얘기했어?
떠야 돼 떠야 돼 너희 떠야 돼 너희 떠야 돼
민준이한테 어떻게 한다 그랬어?
데미치 붙이면 데미치 뒤에다 데미치 뒤에다.
떠야 돼 이제 얘 뜬다. 떠야 돼 떠야 돼 떠야 돼. 봐 이쪽이랬잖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말 안 하고 하잖아, 너희들.
이거 못 들어가냐 주환이가? 됐다, 침착.
말 안 할 거냐고.
침착!
여유 여유 머리.
떨어지면 골. Good. 현율이! 침착!
성태야, 리턴 대줘.
여유 여유 영수야 흔들어.
성태야, 리턴 대줘. 리턴 대줘.
흔들어봐 흔들어봐 흔들어봐.
다른 사람이 대줘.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바짝, 바짝, 바짝.
유담! 침착, 침착, 침착!
바짝. 오케이, 괜찮아. 성태야. 재준 씨, 아프신가 봐요. 한 번!
지호야, 움직여.
네.
지호야, 움직여.
약.
민준아, 준비!
오케이, good.
자, 어떻게 할 거야? 침착! 민준아, 민준아, 민준아!
아 보고 줘.
나이스, 현율이!
야, 재윤아.
밀어
재준이 이거 해봐.
그렇지, 침착, 침착이야, 침착.
더 밀어 더 밀어. 백슛.
침착이야.
기다려 흔들어봐 흔들어봐.
반대로
반대 반대.
그렇지, 침착.
반대잖아.
그래 됐어.
아, 좋았다, 좋았다.
걸어 걸어 걸어. 현율아 현율아 잘했어.
현주야, 콜 좋았어. 콜 좋았다.
야야 현율아 더 흔들어 더 흔들어.
민준아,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애매한 볼을 주고 와서 적극적으로 싸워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이해됐지? 재성아,
자 민준이에서 스타트하고.
조금만 때리는 것만 집중하면 공 충분히 할.
자 완 대기 완 대기. 에 잘라 들어가.
주하나 여기 주하나 짤 떨어지면 또 9번 뒤에, 9번 뒤에.
기다려. One 기다려 기다려. One.
아니야, 뒤로.
앞뒤로 성태야 지금 잘못됐다.
안 된다 이거 뭐.
바짝 와, 재준이, 재윤이.
야야야야야 이거 왜 안 나와?
딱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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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서 서 서. 서라니까.
재준, 오케이, 한 번 더. 그렇지, 오케이, good, good, good.
됐어 됐어.
그냥 얹혀야지.
오케이. 완아, 완아.
둘 다 가면 안 돼, 둘 다 가면 안 돼. 우리 거야, 우리 거.
지금 볼이 오는 스피드랑 너가 뛰어가는 스피드랑 계산을 해서 공을 부딪혀야 되는데 빨리 오는데 너도 빨리 간다고.
야, 너 빨리빨리 움직여야 넌 말이야, 임마.
네.
정신 나가가지고 움직이라고.
네.
어?
뒤에입니다, 뒤에 뒤에.
성태야, 런 해봐, 런.
아이고.
재윤아 나와. 나와.
등져, 등져, 도현아 등져.
가봐, 민준아.
가야 돼, 가야 돼.
여유, 여유, 여유.
재준이!
이거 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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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드업, 빌드업.
나가면서! 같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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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성 좋아.
같이!
알리! 좋아, 좋아.
야, 야, 야. 킥을 안 하려면 받아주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돼?
민준아, 유담이랑 지금 잘하고 있어.
킥을 안 하려면 볼을 받는 사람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야, 네가 할 수 있어.
말하고 움직여줘야지. 서갖고 받으면 안 돼.
이 데미추랑 둘이 얘기해야 돼. 데미추. 거기서, 거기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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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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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유담아, 민준이가 빠지면 너는 서 있는 거야. 얘가 돌려치는 거 준비했다 탁 가져가는 거야.
현율아, 애들 끌어내려. 현율아, 주한이 절로 보내고 끌어내리라고.
골키퍼 준비 안 됐는데.
재성아, 야, 좁혀 99, 한결 99.
골대만 되면 골대만 나오네.
재성, 하나 하나 떠야 돼, 우리 거야.
아니,
네.
나이스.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가야 돼, 선생님.
사이드로 연결.
가까워, 가까워.
뒤에다가. 그래, 아유, 잘 봤는데.
그렇지. 아, 이거를 좀 시네로를 줘가지고 해. 아, 장점이 킥인데. 아, 야, 빨리 내려.
아이, 저기 찍혔어.
승윤아, 준비해.
밀어대야 되는데.
머리.
돌아서, 돌아서!
민준, 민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됐어, 가서 민준아 가봐.
됐어, 됐어, 됐어.
머리로, 머리로, 머리로.
가, 가, 가. Good, good. 또 와, 또 와야지, 와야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에 먹지 마. 그렇지, 가. 됐어.
유담!
마무리, 그래. 데미치우 좋아. 빨리 내려. 민준아 빨리 내려. 데미치우가 내려. 그래.
돌아서서.
라인 올렸다가 주하나 좁혔다가 한결이 좁혔다가.
세 명 올렸다가 올렸다가.
야, 야, 야.
승윤아 준비해. 내려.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우리 거 세 개 다 저기 가져와야지. 골을 안 넣으면 어떻게 저거.
지영아, 네가 여기 같이 스크린.
야, 빨리 저거 골 갖다 넣어.
바짝 흔들어.
한결아 부지런히. 어?
저기다 볼백 저기다가 넣어놓고 와.
아이.
볼백 가.
아, 왜 네가 욕심, 왜?
아!
아니잖아.
아이고야.
민준아, 욕심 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각이라는 게 짱 더 밀고 들어가든가.
야야야야야야야야.
조금 더 밀고 들어가, 민준아.
끊어야 돼.
반발, 이제 네가 해.
이겨라, 이겨라. 파울은 절대 안 된다. 파울은 절대 안 된다. 알렌 커버. 나가.
됐어.
민준이 거, 민준이 거. 못 나오게 해야 되는데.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good.
파울은 절대 안 돼. 파울은 절대 안 된다고 해. 민준아, 파울은 안 돼.
간다, 간다.
야, 명수야, 명수야. 아, 뭐하냐. 에이, 에이, 에이. 셋.
전 타임에 괜찮아, 잘했어.
흔들어봐, 흔들어봐.
선우야, 너 2층 나와서 클리어해도 돼.
아, 왜 침착하지 못하니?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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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결 거.
그래.
그렇지.
밀어, 밀어, 시작.
재윤이하고 도원이하고
그래. 터치, 터치, 터치.
잘했다, 잘했다.
현유랑, 잘했다.
주하나, 네가 조금 더 집중해줘야 돼.
안녕하세요.
나 왜 헛것을 보지?
저기 아박 의자 있어.
도현아. 한 번 더.
기다려.
Good.
육결아. 3번. 완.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민준아 돌아나가 돌아나가.
부딪혀야 돼, 부딪혀야 돼, 부딪혀야 돼. 그래.
아 진짜 장점이 치는
그렇지.
한결, 한결.
거.
성표.
강하게 차지 말고 골대 맞추기.
여유 퉁 퉁. 야야 민준아 이렇게 웨이브 그렸다가 뒤에 들어가면서 점프해야 돼.
오케이, 주원이.
기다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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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재성아 거기 가지 마, 일로 와.
다시 3번.
일로 와, 제가 일로 오라고.
됐어 머리.
열어!
됐다.
됐어.
열어!
안 돼.
와.
안 돼, 안 돼. 나가면서 안 돼.
때려. 아 현재야 이게 슈퍼스타. 아.
좋아, 좋아, 주영아, 좋아, 주영 좋아.
현재야. 이현재. 하라고 침착해 좀.
야, 현재야, 괜찮아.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안으로 좁혀, 안으로 좁혀.
괜찮다고. 우유, 우유.
안으로 좁혀. 좀 땡겨야 돼.
골대 앞에서 조금 더 침착해야 좋은 선수 될 수 있어.
재준아 땡겨, 재준이 땡겨야 돼.
자 이거 승윤아, 현준아 어디서 봐도.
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야 너 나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재윤이!
가 그랬어 됐어.
침착, 침착해.
가. 일단 잘 잡아라. 일단 잘 잡아라. 됐어 해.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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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때려, 때려,
야 아까
오케이.
재준아.
이거는 안 나갔는데. 아 아까 나갔는데 이거는 안 나갔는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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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다 나갔어 다.
스피드 전해, 스피드 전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해 올려야 돼.
오케이. 쭉.
집중하자 더.
명수야 세카는 네 거야. 명수야 세카는 네 거야.
Good, good, good!
오케이, 우리 거 주영이
오케이,
야 파울 내지 마.
good이야.
파울 내지 마.
오케이.
성표 좋아, 성표 좋아.
파울 내지 마. 아 싫어.
야, 지영, 성표! 너희 말만 하면 환상의 콤비인데.
마무리.
아이고, 침착.
명수 찢었어.
재윤아, 선에서 해야
여유 1대1이야.
한결 준비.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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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재윤아. 재윤아.
가져가, 가져가. 주영아 가져가 돼, 가져가 돼, 가져가 돼.
더 갖고 와, 더 갖고 와.
거기서 야 빨리 내려. 한결 빨리 내려.
가져가, 더 가져가, 더 가져가.
아,
Good, 재성 good. 압박.
물르면 안 돼. 성표야 물르면 안 돼.
겟
성표야 물르면 안 돼.
벌려, 벌려.
겟 겟 빨리 벌려.
서 있어, 서 있어.
발 발.
성표도 가.
자 됐어 두 개리.
현율이 아니야, 현율이 아니야.
지영아.
명수 사라지고.
아니, 여기까지 가지고 나와버려.
여유 명수 나타나. 그렇지. 빌드업 빌드업 찢었어 현준아.
침착, 침착.
마무리. 토끼상 마무리.
잘 잡아놓고.
도원아, 출발.
잘 잡아라 잘 잡아라. 일단 잘 잡아. 맞춰도 돼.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여유 여유 알렌 여유 아유 알렌 여유 알렌 여유.
침착.
아 사람 때문에 보이질 않네.
재윤이 해주자.
그렇지,
흔들어.
와야 돼, 와야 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스피드 붙인다, 스피드 붙인다.
마무리.
그렇지.
여유 여유 뒤에.
침착, 침착, 침착. 그렇지.
그렇지 해봐. 1대1 해봐. 올려.
야, 호흡해, 호흡. 괜찮아, 호흡해.
아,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좋아, 잘 잡아놓고. 빨리 들어가, 민준아.
삼각형 삼각형.
도원아, 출발.
때린 척. 여유 또 빌드업.
반대 전환.
알렌 알렌. 그래서 삼각형 사각형
도원아.
골키퍼 승윤, 승윤,
캡 캡 캡.
타이밍, 타이밍.
승윤.
한 번 더 가지고 와, 가지고 와.
때린다고?
넣어, 넣어야 돼.
야, 재성아, 이렇게 가지고 들어오면은 진을 치고 있는 데서 네가 들어가는 거밖에 안 돼. 승윤이한테 주고 나서 다시 내려앉으면 되잖아.
야야야 아니면 야 현율이가 한번 해봐.
야, 빨리 해, 빨리 가도 해.
재윤아. 도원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도원아, 일로 와.
방금 감 잡았네.
에이.
주하나 여기 있으라고 여기.
완 강하게 자르고.
뒤에 넘는 거는 떨어지는 거 한 번에 때린다고 생각하면 기다려.
너 크게, 너 뒤에.
너 거기 서 있어.
알렌, 너 맨투맨. 크게.
너 거기 서 있어 주하나.
됐어, 가. 니 거야, 니 거야, 좋아, 니 거야. 아, 왜 이거 안 가는 거야?
좋아 한결이 열심히 뛴다. 좋다.
연습을 하는데 저 다 좋아. 야, 건드려줘야지. 기다려, 기다려.
야 조끼 입어야 돼 한
야, 뒤집어 입어. 뒤집어 입어. 됐어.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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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제발 여유. 빨리 돌아.
가, 놓아, 이거 눌러, 눌러. 가야 돼, 가야 돼.
자, 둘 다 와, 둘 다 와.
어우.
혼자 있으면 안 돼.
좀만 침착. 문전에서, 아니, 위에서.
현재야 패스가 현재야. 안녕하세요. 패스 인사이드.
승현아, 승현아, 집중시켜. 여유. 머리, 머리. 여유.
진짜 진짜 진짜. 민준아 오지 마. 거기 있어. 민준아 거기 있다가 네가 공 잡을
Good이야.
유남.
공간을 만들어서 던지는 거야.
됐어, 가, 이거, 유남볼. 누르면 안 돼, 물르면 안 돼, 선배 물르면 안 돼.
해봐. 민준이한테.
현재랑 현율이 움직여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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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시작해, 시작. 그렇지. 그래.
아
아, 그래. 아, 그건 좀 폭발. 에이! 폭발적으로 좀, 폭발적으로.
앉아, 앉아, 좀 마셔, 좀 마셔.
아, 느려 너무.
선생님 너무 오늘 열정적이네요.
아, 이거 잡아야 되잖아.
또 약간 지구가 힐링 못했다고 지금 얘기할까봐 지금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야, 이거 알리가 한번 가도 되겠는데?
퉁! 퉁! 퉁!
야야, 너 돌아 나가라고.
됐다. 이거.
됐다.
되고 아니면
마무리.
야!
아, 내 거라고 하잖아.
도현아 봐봐. 재윤이랑 너랑 같이 맞춰 있잖아.
핸들.
그럼 재윤이가 볼 잡잖아.
야, 유남아, 내 거라고 하잖아.
대기만.